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어, 오감을 열고 떠나는 오감마실. 오늘은 일본에서 두 번째 일본 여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번 대마도에 이어 어, 이번에는 어, 홋카이도 남쪽에 있는 도시 예, 하코다테로 왔습니다. 어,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어, 하코다테의 고료카쿠 공원이라는, 공원이라는 곳인데요. 어, 여기는 그 벚꽃도 아름답기도 하지만은 이 성곽이 옛날에 그 전투를 했던 요새를 어, 공원으로 만들어 놓은 곳인데요. 이거는 일본의 전통적인 공원하고는 좀 사뭇 그 좀, 어, 모습들이 좀 외양이 좀 다른데요. 어, 거기는 차차 이 어, 공원을 둘러보면서 어, 하나하나 알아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 가장 특징적인 거는 어, 고료카쿠 공원의 공원의 그 특징은 어, 별 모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별 모양으로 어, 성곽을 이루면서 그 성곽 주변은 일본 전통의 성곽처럼 어, 해자, 해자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적의 침범을 막기 위해서 한 건데요. 이 모습이 어, 고료카쿠 공원의 어, 모습입니다. 이렇게 어, 별 모양으로 이렇게 모서리를 이렇게 줘서 설치되어 있는 거는 이 총을 들고 신정부군에 저항하기 위해서 쓰려면 이제 총을 쏘려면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그 사선, 사선을 갖다가 최소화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옛날에 에, 전쟁이 잦았던 유럽 지역에서는 성 모양들을 이렇게 많이 하고 있는데, 여기 하코다테 에, 고로카쿠성에서 이 성을 만드는 그, 어, 에도 막부의 마지막 저항했던 그 분들도 그런, 어, 일본의 정신이 가미되어 있는 서양의 기술을 원용한 그런 이제 요새, 어, 성 혹은 공원. 그래서 그 일본, 일본 사람들이 어, 또 관광지 찾아와서 역사도 배우고, 그리고 개항 당시에 어, 우리나라처럼 일본도 굉장히 혼란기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거기서 과거에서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를 설계하는 그런 장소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저, 어, 저는, 어, 결코, 어, 좁지 않은 이 고료카쿠 공원을 한 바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두 분이 어, 하코다테 전쟁의 주역이다. 왼쪽에 있는 이분은 그 어, 메이지 정부 신정부를 대표한 육군 참모총장이고, 오른쪽은 어, 에도막부의 마지막 저항군의 그 총 지휘자였던 것 같아요. 이 두 분이 여기서 피 흘, 피 터지는 싸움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해자입니다. 저기가 어, 성 안이고요. 그래서 이 해자, 이 해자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 어, 성을 넘어오려면은 이 해자, 이 해자를 건너와야 되니까 그때 건널 때 저쪽에 이제 어, 성 안에 있는 군사들로부터 많은 공격을 받으니까 침범하기 쉽지 않겠죠. 예. 이런 것들이 별 모양으로 해서 쭉 이루어져 있는 것이니까 어디 이렇게 저기 성을 넘어올라 하더라도 저쪽에서 어, 쑥 튀어 모서리 있는 부분에 이제 어, 잠복 경계하고 있는 군인들이 예, 그, 그 쉽게 적을 이렇게 발견할 수 있어 가지고 어, 총으로 이렇게 침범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천혜의 요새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은 어, 벚꽃이 활, 연분홍 벚꽃이 피어가 당시에 그 정부군과 반정부군, 막부의 그 막부 간에 벌어졌던 치열한 하코다테 전쟁의 그 핏빛 어린 그런 어, 전쟁의 참상이 느껴지는 것 같아 가지고 결코 오늘 이, 이 화려한 벚꽃들이 그렇게 화려한 것만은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벚꽃이 장난입니다. 이게 얼마나 오래됐던지 수피가 막 엄청나게, 수피를 보니까 그 세월에 켜켜이 쌓인 세월의 흔적들이 고스란히 드러나네요. 이제 공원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상중객, 상춘객들이 정말 많습니다. <laughs> 네. 이, 이 해자의 물들 한번 보십시오. 이게 하코다테 전쟁이 끝난 이후에 어, 결국은 어, 메이지 신정부의 전, 승리로 끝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중에 이 해자에 겨울에 이 해자물이 얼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은, 얼음을 갖다가 깨가지고 어, 어, 아마 도쿄의 사람들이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그걸 뭐라 그래야 되나? 그, 그냥 맛있게 <laughs> 먹었다고 표현을 해야 하나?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어, 성자들한테는 그게 어떤 의미로 다가가는지 모르겠으나, 어, 도쿄를 지배하고 있던 막부 사람들이 쫓겨나와서 마지막 저항했던 어, 그 전장, 전장에 에, 그들의 피가 어, 고여 있는 그 물을 어, 얼었다고 해서 그 얼음을 갖다가 또 깨서 도쿄 사람들이 먹었다고 하는 그 뭐 사실인지는 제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어, 여러 문헌에서 제가 읽은 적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 벚나무들을 보니까 옛날 제 어렸을 때 생각납니다. 어렸을 때 어, 저희 초등학교 옆에 어, 큰, 큰 기다란 엄청나게 큰 저수지가 있었거든요. 그 저수지에 저희들이 어, 매년 이제 봄방학을 다녔어요. 거기 저수지 뚝에 오래된 이렇게 이제 고료카쿠 공원 이 벚나무처럼 굉장히 오래된 나무, 벚나무들이 너무너무 많았거든요. 거기서 보물찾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 그때 그 벚나무들도 일제강점기 시대 때 저수지를 이제 일본 사람들이 어, 만들었으니까 그때 함께 벚나무를 심었던 그 벚나무가 이제 그냥 벚나무가 엄청 잘 자라는가 봐요. 예, 그래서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이 벚나무, 저 오래된 벚나무 그 밑둥치를 보니까 그 시절의 벚나무가 생각나는데, 지금 어, 그 저수지의 벚나무들이 그냥 그대로 온전히 어, 남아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가본 지가 너무 오래됐습니다. 음, 아, 여기서 관광용으로 저런 작은 보트를 운행도 하는군요. 어, 마치 운하 같아요. 운하. 그죠? <laughs> 재밌겠네.
이따가 성곽을 돌아서 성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름답습니다. 벚꽃이. <laughs> 햇살이 나니까 눈부시네요. 와, 햇살이 나니까 눈부셔. 아까 말씀드린 그 메이지 시대 신정부군과 막부 반정부군 그 사이에 치열했던 보신전쟁, 거기서 피 흘렸던 수많은 사람들의 영령이 저 벚꽃에 어, 흔적으로 남아있지 않을까 생각하면 좀 씁쓸해하기도 하고요. 물론 일본의 사람, 일본 사람들이 이곳을 자주 찾아오는 이유가 그런 역사적인 의미도 한번 되새겨 보려는 생각이 있어서 많이 찾는지도 알 수는 없습니다. 어, 우리도 결코 역사는 잊어서는 안 되고요. 역사는 어, 영원히 미래를 위한, 미래를 향한 교사, 교사이죠. 교사. 이게 물고기도 있나 봐요. 금방 물에 뛰었다. 그죠?
아, 저기 이제, 어, 눈앞에 한 오십 미터 앞에, 어, 고료카쿠 공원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막부의 전사들이, 어, 목숨을 걸고 마지막으로 저항, 저항하던 저 요새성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로 옆에, 어, 하코다테 공항, 공항이 있나? 아니지, 저게 전망대죠. 아, 저기 보이는 데가, 어, 고료카쿠, 어, 타워 전망대입니다. 아까 저희들이 저 위에서 내려다본, 어, 로카쿠, 고료카쿠 성의 그 별 모양의 요새를 보지 않았습니까? 예, 고료카쿠 유적, 유적지라고 딱 표시 기념석이 세워졌고, 쇼와 삼십구 년에 세워졌군요. 다리 이름이 이문교라고 되어 있네요. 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제 다리 덕분에 본진에 들어섰습니다. 이게 이제 이게 성벽입니다. 성벽을 한번 타고 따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해자를 건너서 왔다고 해서 바로 저기 또 성, 침입, 침입을 성공한 건 아닙니다. 요 또 곳곳에 이, 이런, 어, 어, 한 삼, 사 미터 높이의 제방을 쌓아서 저 위에서 또, 어, 계속적으로, 어, 반정부군의 저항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 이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성벽, 성벽을 잠깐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오, 마치 빙판처럼 미끄러워. 이봐, 응, 응. 돌을 밟아야 돼. 이렇게 성벽이 저 해자를 건너오면 또 이런 호가 파졌죠, 그죠? 그러니까 이중 삼중으로 방어벽을 쳐놨는 거지. 오, 새소리도 와, 이, 그리고 저 구름, 하늘 절묘하게 어우러지지 않습니까? 어, 늘 재난에 시달리던 그분, 어, 국민들이 되다 보니까 늘 자연에 어, 맞서려지 않고, 맞서려고 하지 않고 어, 순응하려는 그 자세를 보면은 저절로 최, 최근 우리가 기후변화를 겪고 있는데 참 정말로 배울 게 많은 국민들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하코다테 고료카쿠 공원에서 해봤는데요. 어, 벌써 한국에서는 한 달 전에 이미 있었던 그 벚꽃의 아름다움, 벚꽃의 아름다운 장관을 저희들이 만끽을 할 수 있었고, 고료카쿠 공원에 어, 설치된 배경이라든지 이 여기서 벌어졌던 그 십칠 세기 중엽 어, 고, 그 일본의 보신전쟁이라고 불리는 그 치열한 막부와 신정부군 사이의 그 전투, 어, 그런 걸 그 슬픈 아픈 역사까지 어, 같이 듣게 되니까 이 벚꽃의 그 꽃빛들이, 꽃색들이 오늘 있는 아름다움보다는 좀 조금 처연한 그런 느낌이 드는 어, 여행이었습니다. 오감마실이었습니다. 어, 결코 어, 사쿠라 아이스크림처럼 달콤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오늘날 이 보존되어 있는 이 고료카쿠 공원에서 일본 사람들이 어, 지금 그들의, 그들의 또 혼내는 무엇을 갖고 있는지 궁금하기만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일본에서의 두 번째 오감마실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